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십육 년 원숭이띠에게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재물의 씨앗이 싹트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축복이 깃듭니다. 올 한 해 동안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눈에 보이는 결실이 생각보다 더디게 맺혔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특히 자녀 문제나 건강 걱정으로 마음 한켠이 무거웠다면 이번 달은 그 짐을 내려놓고 새로운 희망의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은 십이월에 꼭 챙겨야 할 방위와 색깔, 그리고 조상님께 감사를 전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 한 가지를 함께 나눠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흐르는 시기로 한 해를 정리하면서 내면의 지혜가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올해 을사년은 나무와 뱀의 기운이 만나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온 한 해였고, 십이월 무자월은 흙과 물이 만나는 달로 풍부한 수기 속에서 안정과 결실을 동시에 품는 흐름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때를 수덕이 모인다고 표현하는데, 수덕이란 물처럼 조용히 흘러 쌓이는 복을 의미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민첩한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달은 그 빠른 기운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깊이 있는 판단과 현명한 선택이 가능해지는 시기입니다. 마치 산속 샘물이 고요히 고이듯 내면의 경험과 지혜가 자연스럽게 표면으로 올라오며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직한 존재로 인식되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특히 오십육 년생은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로 인생의 풍성한 경험이 이번 달 물기운과 만나 따뜻한 조언자의 역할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온 일들이 조용히 인정받고 주변으로부터 존경과 신뢰가 쌓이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서두르지 않지만 깊게 스며드는 성질이 있어 원숭이띠가 지금껏 베풀어온 친절과 배려가 이제 보이지 않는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가족 안에서는 자녀나 손주들이 먼저 찾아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하며 친구나 이웃 사이에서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위로와 힘이 되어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있는데 무자월의 수기는 신장과 방광을 돕는 기운이라 평소보다 몸이 가볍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지금까지의 경험을 정리하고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글로 적어보거나 가까운 사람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속에 맺혔던 것들이 풀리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기운의 순환이라 하는데 오래된 것을 정리하면 새로운 복이 자리 잡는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물을 가까이 하는 것도 중요한 실천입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거나 산책 중 흐르는 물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십이월의 수기와 조화를 이루며 마음이 맑아지고 좋은 기운이 몸 안으로 흘러 들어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이 다시 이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표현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특히 과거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 그 고마움을 기억하고 찾아오거나 뜻밖의 선물이나 연락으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덕이 응기라는 형태로 돌아오는 것인데, 응기란 보이지 않던 기운이 형태를 갖춰 나타나는 것을 뜻합니다. 또한 집안일이나 가족 관련한 소식에서 기쁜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으며 그 과정에서 원숭이띠가 중심 역할을 하며 화목한 분위기를 이끄는 주인공이 됩니다. 이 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제안을 할 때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오거나 평소와 다른 모임에 초대받는다면 그 자리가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가져오는 통로가 됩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신명이 부른다라고 표현하는데 보이지 않는 좋은 기운이 사람을 통해 당신을 특정한 자리로 이끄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신호는 마음속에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나 직감입니다. 십이월의 물기운은 직관을 예리하게 만들어주므로 갑자기 누군가에게 연락하고 싶거나 어딘가를 가고 싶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을 실천에 옮기는 것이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혼자 있으려 하거나 조용히 지내려는 마음이 너무 커지는 것입니다. 물론 휴식도 중요하지만 이 시기는 사람과의 연결이 복을 가져오는 구조이므로 적당히 바깥 활동을 유지하고 가벼운 만남이라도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몸이 차가워지기 쉬운 계절이니 따뜻하게 몸을 유지하고 찬 음식보다는 따뜻한 음식을 자주 드시는 것이 건강과 기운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을 열고 지내신다면 십이월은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에게 한 해를 마무리하는 가장 따뜻하고 의미 있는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무자월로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서며 안으로 채워지는 에너지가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물은 흐르면서 모든 것을 채우고 낮은 곳으로 가면서도 결국 큰 바다를 이루는 힘을 지녔습니다. 원숭이띠에게 이 달은 특별히 금전적인 기운이 모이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런 흐름을 식신생재라고 부르는데 이는 자신이 가진 재능과 노력이 자연스럽게 재물로 변화되는 운을 의미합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올해 불의 해인 을사년을 거치면서 밝게 빛나는 에너지 속에서 많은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제 십이월 물의 달이 찾아오면서 그동안 뿌려둔 씨앗들이 조용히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시기가 됩니다. 무속적으로 보면은 원숭이는 영리하고 빠른 기운을 타고났으며 십이월의 물기운은 그 영리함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맑은 샘물이 고요히 고이듯 이 달에는 급하게 움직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기회가 찾아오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소식이나 기회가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약속이 지켜지거나 과거에 도와준 사람으로부터 감사의 표시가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녀나 가까운 후배를 통해서 기쁜 소식이 전해지며 그것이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물의 기운은 순환을 의미하기 때문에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이제 돌고 돌아 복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안정되는 시기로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몸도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겨울철이지만 내면의 온기는 오히려 따뜻해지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부드럽고 깊어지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의 인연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고 연락하는 것입니다. 오랜 친구나 동료에게 안부를 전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큰 복이 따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인연줄 잇기라고 표현하는데 끊어진 것처럼 보였던 관계의 실이 다시 이어지면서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생겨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작은 금액이라도 저축하거나 미래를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하는 것입니다. 물은 한 방울 한 방울 모여 강을 이루듯 이번 달의 작은 준비가 내년에 큰 밑거름이 됩니다. 급하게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천천히 주변을 정리하고 내실을 다지는 시간으로 삼으면 좋습니다. 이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귀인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 귀인이란 나를 도와주는 고마운 사람을 뜻하는데 이번 달에는 나이 든 어르신이나 경험 많은 분을 통해 소중한 조언이나 실질적인 도움을 받게 됩니다. 특히 모임이나 행사 자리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이 이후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 사람을 대할 때 정성과 예의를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집안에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오거나 자녀가 좋은 성과를 내면서 부모로서 큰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금전적으로는 보너스나 추가 수입이 생기거나 예상보다 많은 금액이 들어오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반복적으로 같은 이야기를 듣거나 같은 장소가 떠오르는 경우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신점이라고 하는데 하늘이 주는 신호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꿈에서 맑은 물이나 물고기가 나오면 그것은 재물운이 들어오는 강력한 징조입니다. 또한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친구가 찾아오는 것도 좋은 신호이니 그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시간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에서 투자나 사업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때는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신중하게 살펴본 뒤 믿을 만한 사람의 조언을 듣고 결정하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물은 흐르는 대로 두어야 맑고 깨끗하지만 억지로 막으려 하면 탁해지는 법입니다. 좋은 기회가 많이 보이더라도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시도하기보다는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릅니다. 또한 건강관리에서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특히 추운 날씨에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불편함도 그냥 지나치지 말고 초기에 관리하면 건강이 더욱 튼튼해지고 기운도 충만해집니다.
사람 관계에서도 지나치게 참견하거나 나서기보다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따뜻하게 지켜보는 자세가 오히려 더 좋은 관계를 만듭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달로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흐름이 강한 시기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득수지복이라고 부르는데 물을 얻어 복을 채운다는 의미로 원숭이띠에게는 재물이 조용히 차곡차곡 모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본래 금의 기운을 타고났기에 물의 달인 십이월과 만나면 금생수라는 흐름이 형성되어 금이 물을 낳듯 자연스럽게 재물이 늘어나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이 달의 가장 큰 축복은 평소 애써 노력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먼저 손을 내미는 일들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오랜 인연에서 연락이 오거나 과거에 도왔던 일들이 지금 돌아와 금전적 도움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명리학에서 말하는 복덕귀인의 작용으로 덕을 쌓은 사람에게 복이 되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똑똑하고 눈치가 빠른 띠지만 이번 달은 머리로만 움직이기보다 마음으로 느끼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관이 특히 날카로워지는 시기이기에 어떤 제안이나 기회가 왔을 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첫 느낌을 믿고 움직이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집안 정리와 물건 정돈입니다. 무속에서는 집안의 기운이 곧 재물의 흐름을 좌우한다고 보는데 특히 물의 달에는 막힌 곳을 뚫어주고 흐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버리고 새로운 공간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재물의 통로가 열리게 됩니다. 또한 이달에는 가족과 함께 식사를 자주 하거나 따뜻한 음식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음식은 기운을 나누는 행위이고 그 기운이 재물운과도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십이월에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끊겼던 관계가 다시 이어지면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과거의 인연이 지금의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이며 그 안에서 재물과 관련된 정보나 제안이 함께 따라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보이는데 몸의 기운이 안정되고 소화와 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전반적으로 활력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몸이 편안해지면 마음도 여유로워지고 그 여유가 곧 판단력과 결정력으로 이어져 좋은 선택을 하게 만듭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전화나 문자 연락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오는 연락이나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의 연락에는 반드시 답을 하고 만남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안에 재물과 기회의 씨앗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물과 관련된 장소나 상황입니다. 바다나 강가를 산책하거나 따뜻한 물로 목욕을 자주 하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채워지고 재물의 흐름이 더욱 활발해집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욕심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바쁘게 움직이는 것을 좋아하지만 이번 달은 천천히 하나씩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결실을 맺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진행하면 실수 없이 안정적으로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 무자월은 물의 기운이 깊게 흐르는 달입니다. 물은 무속적으로 재물과 지혜를 동시에 상징하는 기운이에요. 흐르는 강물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생명을 살리고 풍요를 가져오는 그런 힘을 담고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금의 기운을 지닌 띠인데 금은 물을 만나면 그 흐름을 도와주고 재물의 흐름을 더욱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를 금생수라고 부르는데 금이 물을 낳는다는 의미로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아주 좋은 구조를 의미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특히 좋은 행운의 숫자는 삼과 팔입니다. 숫자 삼은 동양 무속에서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하는 숫자로 새로운 시작과 확장의 기운을 담고 있어요. 올해는 을사년으로 나무의 기운이 흐르는 해인데 나무는 봄에 싹을 틀 때 세 개의 잎이 먼저 나오듯 시작과 성장의 숫자가 바로 삼입니다. 특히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시기이기에 삼이라는 숫자가 지닌 시작의 기운은 내년의 풍요를 미리 준비하는 씨앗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숫자 팔은 물의 기운과 깊게 연결되어 무한한 순환과 재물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팔이라는 숫자는 옆으로 눕히면 무한대 기호가 되듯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복과 재물의 순환을 뜻해요. 무자월의 자는 물의 시작을 의미하는 글자로 깊은 우물처럼 내면에 차곡차곡 재물이 쌓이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원숭이띠는 영리하고 빠른 판단력을 지녔기에 이 시기에 팔의 기운을 활용하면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고 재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좋은 점은 금전적인 기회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스스로 흘러가듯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좋은 흐름이 스스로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도움이 이 시기에 돌고 돌아 금전적인 보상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음덕이라고 부르는데 남몰래 쌓은 좋은 행실이 때가 되면 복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원숭이띠는 이번 달 사람을 통한 재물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믿을 만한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조언을 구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수입원이나 투자 기회를 발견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은 혼자 흐르기보다 여러 물줄기가 모여 큰 강을 이루듯 사람과의 연결이 재물을 불러옵니다. 실천할 점으로는 삼과 팔이라는 숫자를 일상에서 자주 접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약속 시간을 세 시나 여덟 시로 정하거나 전화번호나 계좌번호 끝자리에 이 숫자들이 포함된 것을 사용하면 기운이 더욱 활성화됩니다. 또한 지갑이나 핸드폰 배경에 물이 흐르는 이미지를 담아두면 재물의 흐름이 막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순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시기에는 욕심을 내기보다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물은 강하게 밀어붙이면 튀지만 그릇에 담으면 조용히 채워지듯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기다리는 자세가 더 큰 재물을 가져다 줍니다. 오구육년생 원숭이띠는 이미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지혜가 있기에 이번 십이월은 그 지혜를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마무리를 할 수 있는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십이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무자월은 물이 흐르는 달로 재물이 흘러 들어오는 통로가 자연스럽게 열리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원숭이띠에게 이 달은 지혜와 민첩함이 빛을 발하는 아주 특별한 시간입니다. 원숭이는 본래 영리하고 상황을 빠르게 읽어내는 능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이번 달 물의 기운은 그 지혜의 깊이를 더해주며 재물을 모으는 감각을 한층 날카롭게 만들어줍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검은색 수정 원석입니다. 수정은 예로부터 기운을 맑게 하고 재물의 흐름을 안정시키는 대표적인 풍수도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검은색 수정은 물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번 달의 무자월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무속적으로 흑수정은 재물을 지키는 수호석으로 여겨지며 돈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단단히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돈을 벌어들이는 능력은 뛰어나지만 쓰임새도 빠른 편입니다. 이럴 때 검은색 수정을 집의 북쪽이나 돈을 보관하는 공간 근처에 두시면 재물이 안정적으로 모이고 불필요한 지출을 자연스럽게 막아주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이 원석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판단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재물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 현명한 선택을 돕는 역할도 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금색 두꺼비 장식입니다. 두꺼비는 동양 풍수에서 재물을 물고 들어오는 상서로운 동물로 여겨집니다. 특히 입에 동전을 물고 있는 삼족금섬이라는 두꺼비는 돈복을 불러들이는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삼족금섬은 다리가 세 개인 두꺼비로 재물을 끌어모으는 힘이 강하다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는 이 두꺼비가 특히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원숭이와 물의 기운은 서로 조화를 이루며 재물의 흐름을 빠르게 만드는데 두꺼비 역시 물가에 사는 동물로 물의 기운을 머금고 있습니다. 따라서 두 에너지가 만나면 금전운이 두 배로 상승하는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이 장식을 현관 안쪽 또는 거실 한쪽에 두시되 두꺼비의 머리가 집 안쪽을 향하도록 배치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재물이 밖으로 나가지 않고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의 방향이 제대로 형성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용품은 푸른색 비단 주머니입니다. 주머니는 재물을 담는 그릇으로 복을 모으고 간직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특히 푸른색은 나무의 기운을 상징하며 물과 만나면은 생명력이 자라나듯 재물이 불어나는 구조를 만듭니다. 명리학에서 이를 수생목이라고 부르는데 뭐 물이 나무를 키운다는 뜻입니다. 이번 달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 푸른색 주머니를 함께 두면 재물이 단순히 들어오는 것을 넘어 점점 불어나는 기운이 형성됩니다. 이 주머니 안에는 작은 동전이나 소금 한 줌을 넣어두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소금은 정화와 보호의 의미를 지니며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만 담아두는 역할을 합니다. 이 주머니를 지갑 안이나 자주 사용하는 가방 속에 넣어두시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몸 가까이 머물게 됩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모두 이번 달 물의 기운과 원숭이띠의 민첩한 성격이 조화를 이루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특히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인생의 깊이를 충분히 아시는 분들이기에 작은 정성과 실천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드는지 잘 아실 겁니다. 이번 십이월은 한 해를 정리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달입니다. 그 흐름 속에서 재물의 기운을 단단히 잡고 내년으로 이어지는 복을 미리 준비하시는 시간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